안녕하세요. 밥밥비바입니다. 오늘은 아욱국을 끓여보려고 해요. 시장에 아욱이 있길래, 이게 아욱이 몸에 엄청 좋다고 하잖아요. 아욱 된장국처럼 끓여보려고 하고요. 된장이랑 육수코인 사용하고, 그다음에 간마늘, 대파, 애호박, 양파, 그다음에 팽이버섯은 이건 그냥 제가 식감 때문에 넣는 거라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그리고 혹시나 모를 간을 위해서 국간장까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네, 이 아욱 샀는데 아욱은 씻으실 때 그냥 물로 헹구고 씻으시고 그런 느낌이 아니라 박박 문대셔야 돼요. 박박. 우선 여기 꽃 같은 거 이런 거 없애고, 그 다음에 어차피 끝에 부분은 질겨가지고 먹지 못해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끝에 부분은 없애고 꽃 부분도 없애고. 원래 시금치든 아욱이든 줄기에 더 영양소가 많다고 하는데 우선은 너무 너무 억세가지고 안 되겠어서 저는 버렸고 웬만한 이파리만 사용할게요. 그래도 이렇게 살렸어요. 우선 아욱은 좀 약간 과하게 억세게, 억센 걸 내가 풀어버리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해주셔야지. 보시면 이렇게 시커먼 물이 나와요. 진액인데 요거를 좀 없애주셔야지 드실 때 좋아요. 약간의 떫은 맛도 있을 수 있겠죠, 당연히. 약간 내가 빨래를 하는 것인가 아욱을 끓이려고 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욱을 빼주세요. 빼기 때문에 그래서 물기 쫙 짜서 놓고 지금 한 3주먹 정도 나왔는데요. 한 주먹이 1인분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그냥 한 번만 끓여 먹으실 것 같다 하면은 요 정도 1인분 정도만 쓰시면 되고, 저희는 가족이 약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한꺼번에 끓이고, 저는 건더기 많은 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한꺼번에 끓여버려가지고 건더기 많게, 걸리는 게 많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가위로 잘라 주셔야 돼요.
코인 육수 넣고 그리고 국간장도 하나, 둘, 두 스푼 먼저 넣어줄게요. 맛 보시고선 그 다음에 더 간하세요. 자, 아욱을 하나, 둘, 숨이 많이 죽었죠? 여기에 간마늘 2스푼 크게 넣어주고 양파 넣어줄게요. 자, 한번 끓여볼게요. 자, 지금 보니까 저는 국간장 2스푼만 더 넣을게요. 애호박 있으시면 애호박 넣어주시고요. 다진 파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먼저 푹 끓여주세요. 아이용 먼저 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이가 먹을 이파리 부분과 자, 아이가 먹을 양만 덜어놨고요. 보시면 이쪽이 아이가 먹을 양, 이거는 어른들용입니다. 자, 어른 거는 홍고추, 고춧가루 2스푼, 하나, 둘. 아이용은 아이용 나름대로 이따가 저녁에 먹일 거고요. 어른은 어른 걸로. 보이시나요? 야, 같이 맛있게 끓여서 먹어봅시다. 자, 아이용과 어른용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